둥이야, 왜? 내놓으라고? 내놓으래. 가, 둥이. 아, 기분 좋아? 둥이야, 저 찍으려고 그러니까 언니 뒤로 숨는 거야. 둥이야. 둥이. 둥이 이모 주세요. 둥이야, 이모 줘, 이모. 이모 주세요.
도망.
<laughs> 도망가, 도망가. 야, 이모 주세요. 아, 야, 맛있겠다, 소세지. 이모 좀 줘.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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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도망가. 와, 힘세다.
꽉 물어요, 알잖아요.
어, 진짜 꽉 무네.
다 한다니까 봐봐.
아, 너무 웃긴다, 이거.
똥 싸고 다 해.
처음에는 안 못했는데,
귀여워. 둥이 너무 귀여워.
이재미에 맨날 들리자 그러는 거야, 그니까.
알았어, 뭘 나를 한번 꼭 쳐다봐.
뺏어갈까봐.
아니, 무슨 내가 도둑이 따라오는 것처럼.
이쪽으로 가버리면 왜 또 먹을까?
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가면.
아, 너 들어가, 이제.
나도 산책하게 밥 먹고.
아, 그래. 얼른 가자.
둥이야, 귀여워. 어쩜 그렇게 편의점에서 아무것도 안 사가 가니까.
바로 여기 앞에서.
둥이, 이모 줘. 이모 줘.
안 뺏겨.
이모 줘.
안 뺏긴다니까?
이거 슬금슬금 앞으로 가는 거 봐. 이모 줘.
아, 안 뺏겨.
이모 달라고! 둥이야! 이모 줘. 이모 주세요.
주지 마, 뜨거 주지 마.
아, 됐어.
주지 마.
입 벌리고 가면 안 좋아. 빨리 가.
가자.
근데 또 가다 보면 가라 그래.
안 가. 내놓으라고 난리쳐. 얘 물고기 자는 게 제일 재미야. 얘 낚시고.
동아 왜?
아니야. 그 침 질질 흘리잖아.
안 흘려, 얘는.
야, 줘? 내 노래. <laughs> 아, 쟤 너무 웃긴다. 둥이야, 너 진짜 웃긴다.
드디어 그러잖아. 이거 물고 똥 싸고 오줌 싸고 냄새 맡고 다 한다고.
그게 아니라 좀 얇은 소세지면 좋았을 텐데 너무 커.
말랑말랑해서.
아, 너무 웃긴다. 둥이야. <laughs> 또 불, 부르면 다 돌아봐. 밤이 뒤질 것 같아. 밤이 지금 표정이 장난 아니야. 괜찮아. 둥이 깜짝 놀랐어, 밤이야. 밤이 안 돼.
다 먹었어, 둥이? 둥이 다 먹었죠?